신논현역 인근에 사옥으로 쓰기 아주 좋은 급매 물건이 나와 소개해드립니다. 물건의 위치는 강남구 역삼동 노보텔 앰버서더 호텔과 도미인 호텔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요. 신논현역, 언주역과는 약 400m로 도보 5분이면 9호선, 신분당선을 모두 이용할 수 있죠. 교통도 편리한 데다 주차도 실제 10대 이상 가능해 사옥으로 쓰기 아주 제격인데요. 대지 121평에 연면적 482평으로 용적률 250%를 꽉 채운 건물입니다. 2020년에 리모델링을 완료해서 매입한 이후에도 별도의 공사비가 크게 들지 않는 점도 장점인데요. 무엇보다 매도분께서 명도를 책임지고 진행해 주신다고 하셔서 실사용 매수분들께 아주 희소식이 되겠네요. 투자 관점에서도 만실 기준 임대 수익률 3%로 아주 준수한 편이고 강남역 인근이라 지가 상승 여력도 아주 높은 편입니다. 희망 매가는 대지평당 약 1억 4천 수준으로 강남의 더블 역세권에 리모델링까지 완료된 코너 건물로는 아주 아주 저평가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